전통 무술 기천문 자세 익혀봅시다. 슬기로운 건강생활 Doctor Biny입니다. 오늘도 즐겁고 활기찬 하루 되세요. 민족 고유의 심신 수련법인 기천문은 전통 무술로 기본 동작만 잘 익혀서 수련해도 일상생활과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동영상의 자세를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는 어깨 넓이보다 조금 넓게 벌리고 발끝을 안쪽으로 45도 꺾어줍니다. 무릎 안쪽 각도가 90도가 되도록 굽히고 엉덩이가 빠진 상태에서 허리를 펴줍니다. 어깨 힘을 빼고 앞에 가상의 나무 기둥을 팔로 감싼다는 느낌으로 팔을 둥글게 만듭니다. 혀는 말아 입천장에 붙이고 코로 호흡합니다. 무게중심은 엄지발가락에 두고 숨을 들이마실 때 아랫배를 부풀리고 내쉴 때 배를 집어넣습니다. 동영상에서 보면 팔로 태극 문양을 그리는데 상대방을 현혹시키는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개인적으로 수련할 때는 하체에만 집중하시면 됩니다. 하체 기본 자세를 한 상태에서 양치질을 한다든지 샤워를 한다든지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서 있으면 수련 시간을 늘릴 수 있습니다. 태극 문양 그리기를 간단히 살펴보면 오른팔을 앞으로 쭉 내밀고 손목을 꺾어 손을 세워줍니다. 팔목을 살짝 꺾어주시고 왼팔은 손목을 꺾어 아래 중심에 놓아줍니다. 이것을 팔 동작 1로 하고 팔 동작 2는 오른손으로 앞을 쓸며 왼 팔꿈치를 스치듯 아래로 내려주고 왼팔은 들어 정수리를 보호합니다. 팔 동작 3은 왼팔은 위로 향하면서 왼쪽 바깥쪽으로 크게 원을 그리고 반대로 오른팔은 아래로 향하면서 오른쪽 바깥쪽으로 크게 원을 그린 후 팔 동작 1의 좌우 반대 모습을 취합니다. 팔 동작 4는 왼손으로 앞을 쓸며 오른 팔꿈치 스치듯 아래로 내려주고 오른팔은 들어 정수리를 보호합니다. 다음 자세는 발끝은 양쪽 모두 오른쪽으로 45도 꺾어 주시고 왼쪽으로 앉듯이 중심을 왼쪽에 두십니다. 오른발 끝이 지면에 살짝 붙어 있는다는 기분으로 두시고 팔 동작 2를 취합니다. 팔 동작 2에서 팔 동작 3으로 넘어갈 때 양쪽 발끝을 왼쪽으로 45도 향하고 오른쪽으로 앉듯이 중심을 옮겨줍니다. 다음 자세는 오른쪽 발은 90도 정면을 보고 무릎을 90도 꺾어 중심을 오른쪽으로 기울이고 왼발은 안으로 45도 꺾어주시고 왼 무릎을 펴줍니다. 이전 자세와 같이 팔 동작 2에서 팔 동작 3으로 넘어갈 때 좌우 반대의 자세를 취해줍니다.
최고 난이도 자세입니다. 오른발은 90도 정면을 보고 무릎을 90도 꺾어 중심을 오른쪽으로 기울입니다. 왼발은 발끝을 지면에 붙이고 90도로 세우고 왼 무릎을 지면에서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로 내려줍니다. 팔 동작은 이전과 다른데 이전 동작과 같이 하셔도 됩니다. 이 자세는 왼발은 90도 정면을 보고 무릎을 90도 꺾어 중심을 왼쪽으로 앉듯이 자세를 낮춥니다. 오른쪽 다리를 쭉 펴면서 발끝은 들어 세워주고 팔은 오른발을 향해 뻗어줍니다. 동영상에 나와 있는 몇 가지 동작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처음에는 기본 자세로 3분 이상 버티게 되면 다음 자세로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 자세도 힘들다 생각되시면 무릎 각도를 90도까지 굽히지 마시고 조금 들어주시면 됩니다. 도장에서는 여러 수련법을 배울 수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은 정식으로 배워보시기 바랍니다. 단전 호흡을 포함한 여러 가지 건강에 도움되는 조언을 해주는 책 소개하면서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 저는 2권이 좋았습니다. 전통 무술로 강철 다리, 강인한 정신력, 단단한 내공을 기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